대한민국 국회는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행정부가 원하는 법을 통과만 시켜주던 국회라며 통법으로 불리었던 적도 있었고, 여당이 상임위원장을 독식하며 행정부에 대한 견제 기능을 포기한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국회는 이런 아픈 역사를 딛고 한 걸음 한 걸음 의회 민주주의를 위해 나아갔습니다. 87년 민주화 개헌 이후 국회 상임위원장은 교섭단체 간의 합의를 통해서 배분하던 전통을 만들었으며 16대 국회부터 시작된 법사위원장이 야당 몫이라는 전통 또한 야당이 여당을 견제하고 정부의 독선을 막는다는 국회의 존재 이유를 지키기 위한 선배 의원들이 결단이 있었기에 가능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여당은 이러한 전통을 근거로 야당 시절 법사위원장직을 차지하였습니다. 제18대 국회의 경우 원구성 당시 야당이었던 민주당은 81석, 한나라당은 153석 등 보수 범여권 의석수가 180석이 넘었습니다. 당시 여당이었던 한나라당은 법사위원장을 고집하지 않았습니다. 야당을 국정의 파트너로 생각하고 존중했던 것입니다. 만약 국회가 만들어온 전통과 협의 정신을 다수라는 이유로 깨버린다면 민주당은 스스로 의회 민주주의를 포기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야의 원구성은 21대 국회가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보여주는 거울과 같습니다. 이러한 원구성이 다수의 독단으로만 이루어진다면 그것이 과거의 독재와 다른 것이 무엇입니까? 국회 상임위원회가 본회의에서 여당이 표결을 강행한다면 야당을 막을 방법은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국회의 마지막 견제장치인 법사위원장마저 원칙과 전통을 깨고 자신들이 가지고 가야겠다는 여당의 독선을 결코 수용할 수 없습니다. 비록 험난한 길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의회 민주주의의 원칙과 전통을 지키기 위해 싸울 것입니다. 견제받지 않는 입법은 거침없이 진행되겠지만 편향되거나 국민의 불편함을 불러오는 악법을 양산할 것입니다. 행정부는 국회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겠지만 이러한 상황은 국가를 위기 상황으로 몰고 갈 것입니다. 견제받지 않는 권력은 반드시 부패할 것이고 부패한 권력은 국민의 한숨과 눈물로 이어질 것입니다. 상대의 주장을 반대하거나 혐오할지라도 경쟁자의 선의를 받아들이는 자세가 민주주의입니다. 상대를 없애야 하는 적으로 간주하는 순간 민주주의는 멈춰 서게 됩니다. 협상은 힘이 있는 세력이 하는 것이지 힘이 없는 세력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식의 일방통행이라면 원구성 협상이 아닌 원구성 독재라고 말하기 바랍니다. 21대 국회에서 국민을 위해 함께 일을 하고자 한다면 민주당이 양보하고 배려해야지 거꾸로 힘 있는 민주당을 야당이 배려하라고 강요하는 것은 폭정과 다름없으며 인간의 기본 상식에도 어긋나는 일입니다. 민주당은 하루속히 국회 본연의 역할에 대해 되돌아보고 기본 상식으로 돌아오기를 촉구합니다.